여러분, 혹시 천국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아마 많은 분들이 뭐 구름 위에서 하프 뜯고 한가롭게 지내는 약간은 지루할 것 같은 그런 모습을 상상하실 거예요. 지금 보시는 이 유명한 만화가 딱 그 생각을 보여주죠. 천국에 막 도착했는데 표정 좀 보세요. 아, 잡지라도 가져올 걸 하고 있잖아요. 근데 정말 우리가 죽으면 가게 될 천국이 이런 곳일까요? 어쩌면 우리가 사후세계에 대해 아주 크게 뭔가를 단단히 오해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그래서 오늘은요, 아주 저명한 신학자죠. N.T. 라이트의 관점을 빌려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사후세계의 개념을 한번 완전히 뒤집어 보려고 합니다. 아마 여러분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역동적이고 또 희망적인 그림을 보게 되실 거예요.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그럼 먼저 우리가 흔히 아는 그 천국의 이미지들 있잖아요. 뭐 구름, 하프, 날개 달린 천사 이런 것들부터 한번 짚어볼게요. 도대체 이런 이미지들은 어디서 온 걸까요? 이런 이미지들이 그럼 다 틀렸냐? 음, 꼭 그렇다고 할 순 없어요. N.T. 라이트의 말을 빌리자면 이건 목적지가 아니라 목적지를 가리키는 일종의 표지판 같은 거예요. 근데 우리가 표지판만 보고 어, 다 왔다 하고 멈춰버리면 정작 진짜 목적지를 놓치게 되는 거죠. 바로 그런 겁니다.
라이트가 아주 재밌는 비유를 드는데요. 바로 정치 풍자 만화예요. 여러분, 만화에 코끼리랑 당나귀가 나왔다고 해서 그걸 그냥 동물 이야기로 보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쵸? 코끼리는 공화당, 당나귀는 민주당. 이런 상징을 해독해야만 그 만화의 진짜 의미를 알 수 있는 것처럼 성경에 나오는 이미지들도 그냥 문자 그대로 볼 게 아니라 그 시대의 문화적인 코드를 읽어내야 한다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생각의 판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보통 우리는 죽으면 이 힘들고 나쁜 지구를 탈출해서 저 멀리 하늘 위로 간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라이트가 성경에서 발견한 그림은 정반대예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에이, 망가졌네 하고 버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너무나 좋은 세상이기 때문에 이걸 새롭게 완전히 리뉴얼해서 하늘과 땅을 하나로 합치신다는 거예요. 탈출이 아니라 회복인 거죠.
자, 그럼 죽음 이후의 여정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될까요? 라이트는 이게 짠 하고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라 크게 두 단계로 이루어진다고 설명합니다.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우리가 죽으면 일단 낙원이라는 곳에서 잠시 머물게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우리가 흔히 천국 같다고 말하는 이 상태가 사실 최종 목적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일종의 행복한 대기 상태고요. 진짜 하이라이트, 그러니까 부활하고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건 그 다음에 있다는 거죠.
예수님이 쓰셨던 낙원이라는 단어, 이게 원래 고대 페르시아어에서 온 말인데 담으로 둘러싸인 아름다운 정원이라는 뜻이에요. 어감이 딱 오죠. 영원히 사는 최종 목적지라기보다는 잠시 편안하게 쉬면서 회복하는 그런 평화로운 곳이라는 느낌이 강한 거죠.
이걸 가장 잘 보여주는 게 바로 십자가 위의 강도 이야기예요. 예수님께서 그에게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라고 약속하시잖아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 자신은 거기서 이야기가 끝나지 않았어요. 사흘 뒤에 부활하셨죠. 이게 뭘 의미할까요? 낙원은 말 그대로 부활이라는 진짜 메인 이벤트를 기다리는 대기 장소 혹은 대기실 같은 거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대기실을 지나서 최종 목적지, 라이트가 말하는 사후의 사후 세계, 즉 새로운 창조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라이트 관점의 가장 핵심적인 비유가 바로 결혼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영원히 떠나버리는 게 아니고요. 하늘과 땅이 마침내 하나로 결합하는 거예요. 정말 아름다운 이미지 아닌가요? 이 비유를 좀 더 풀어보면 지금 우리가 사는 이 현실은 약혼 기간 같은 거예요. 언젠가 있을 성대한 결혼식을 기다리면서 준비하는 시간인 거죠. 여러분, 약혼 기간이라고 해서 아무렇게나 살진 않잖아요. 오히려 결혼을 더 잘 준비하죠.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의 삶이 바로 그 위대한 결합을 준비하는 과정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또 이런 질문이 나오죠. 그래서 거기 가면 뭐 해요? 맨날 찬양만 부르면 너무 지루할 것 같은데? 바로 이 부분에서 N T 라이트의 설명이 빛을 발합니다. 그냥 하프나 뜯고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청지기가 되어서 이 새롭게 된 세상을 돌보고 다스리는 아주 적극적이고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거라는 거죠. 정의를 세우고 상처를 치유하고 정말 의미 있는 일들로 가득한 삶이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관점을 가지고 우리가 또 흔히 오해하는 개념이죠. 지옥에 대해서도 한번 다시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보통 지옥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뭐 단테의 신곡이나 영화에서 본 것처럼 땅 아래에 있는 불타는 곳, 끔찍한 고통이 있는 곳, 이런 이미지가 아주 강하게 박혀 있죠. 하지만 라이트는 이것 역시 상징을 너무 문자 그대로 읽어버린 결과일 수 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선택이라는 단어입니다. 지옥은 하나님이 나쁜 사람들을 골라서 보낸 어떤 장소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인간 스스로가 선택한 상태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존재가 그 형상대로 살기를 거부하고 계속해서 인간이기를 포기해 나가는 과정, 그 점진적인 비인간화의 끝, 그게 바로 지옥의 진짜 모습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옥이 어떤 외부적인 처벌의 장소가 아니라 우리 선택의 최종 결과물이라면, 와, 이건 지금 우리가 이 땅에서 내리는 하나하나의 결정이 얼마나 무겁고 중요한 의미를 갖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죠.
자, 그럼 이 모든 이야기, 천국, 지옥, 부활, 이게 다 무슨 소용일까요? 이런 복잡한 신앙 얘기가 지금을 사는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결국 이 모든 질문은 딱 하나로 모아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결론은 이거예요. 이 세상은 그냥 버려질 곳이 아닙니다. 그냥 참고 견디다가 탈출해야 할 임시 대기실 같은 곳도 아니고요. 여긴 하나님이 시작하신 정말 멋진 프로젝트의 일 단계 현장이고 앞으로 완성될 그 세상에 아주 중요한 기초가 되는 곳이라는 거죠.
이것도 비유를 들어볼게요. 우리가 만약 프랑스로 이민을 간다고 해봐요. 그럼 가기 전에 미리 프랑스어를 배우겠죠? 가서 잘 살려면요. 똑같습니다. 지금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방식이 다가올 새로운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갈 삶의 방식을 미리 연습하고 준비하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 지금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의 의미가 완전히 달라져요. 사회에서 정의를 위해 애쓰는 것, 어려운 사람을 돕는 것, 우리가 사는 이 환경을 아끼고 돌보는 것, 심지어는 각자의 자리에서 가정을 꾸리고 사업을 하고 성실하게 일하는 그 모든 것들이요. 이 모든 게 그냥 사라지고 없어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다가올 새로운 세상에서 더 활짝 피어날 씨앗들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만약 우리의 이 삶이 정말로 다가올 그 새로운 세상을 위한 준비 과정이라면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위해 그리고 어떤 미래를 위해 준비하고 계신가요?